새벽이슬 여러분 만나서 반갑습니다. 새벽이슬 영어의 벤자민 송입니다. 오늘의 본문 말씀은 잠언서 이십일 장 일 절에서 십 절 말씀까지 함께 보도록 하겠습니다. The king's heart is in the hand of the Lord. He directs it like a watercourse wherever he pleases. 여기서 우리 king 하면 왕이란 표현이었죠. 그래서 여기서 apostrophe s를 붙여주면서 소유격을 만들어주고 있고요. 그래서 왕의 heart, 마음은 is in the hand. hand 하면 우리 손이란 표현입니다. 그래서 손 안에 있다는 거죠. In of the Lord에서 여호와의 손 안에 있다. 즉, 그 여기서는 여호와를 받아주고 있고요. 여호와께서 우리 direct 하면 지시하다 또는 무엇을 향하게 하다라는 표현으로 사용할 수가 있습니다. 그래서 그것을 향하게 한다. 여기서 마음이 되겠죠. 마음을 받아주고 있고요. it은 like 하면 우리 뭐뭐처럼, 그 다음에 watercourse 하면 물길이란 표현입니다. 그래서 물길처럼 향하게 하신다. Wherever 하면 우리 어디든, 어디든지, 어디든 간에 그가, 여기서도 그는 우리 여호와를 받아주고 있고요. 여호와가 please 하면 우리 바라는 대로가 됩니다. 바라다. 다시 한번 보시겠습니다. 그래서 왕의 마음은 여호와의 손 안에 있다. 여호와께서 그 왕의 마음을 향하게 한다. 물길처럼 그가 바라는 어디든지. 그래서 왕의 마음의 모든 결정을 하나님께서 인도하신다. 여호와께서 인도하신다라는 내용이 되겠죠. 그래서 일 절 보시면 왕의 마음이 여호와의 손에 있음이 마치 봇물과 같아서 여기서는 이제 물길을 봇물이라고 표현해주고 있고요. 그가 임의로 인도하시느니라. 여호와께서 바라시는 대로 인도하신다는 거죠. 이 절 All man's ways seem right to him, but the Lord weighs the heart. 여기서 모든 사람의 그런 길, 방법이란 표현이었죠. way 하면 방법, 방식은 seem, seem 하면 뭐뭐인 듯하다라는 표현입니다. 뭐뭐인 듯하다. 그래서 right 하면 우리 옳은이란 표현이고요. 그래서 모든 사람의 방식은 옳은 듯하다. 누구에게 옳은 듯하냐면 그에게, 그러니까 사람 자신에게 옳은 듯하게 보인다는 거죠. 하지만 the Lord 하면 여호와께서 weighs 하면 우리 동사로 사용되면 무게를 달다라는 표현도 있고요. 그 다음에 뭐 견주다, 평가하다라는 의미도 있습니다. 그래서 우리 잠언서에서 많이 나왔던 우리 judge, 판단하다라는 표현이랑 우리 유의어처럼 사용될 수가 있고요. 판단하다. 그래서 여호와께서 판단하신다. 그 마음을. 여기서도 목적어가 되어 있고 다시 보시겠습니다. 모든 사람의 방법은 옳은 듯하다 그에게. 하지만 여호와께서 그 마음을 평가하신다. 그래서 이 절 보시면 사람의 행위가 자기 보기에는 모두 정직하여도 여호와는 마음을 감찰하시느니라. 네, 넘어가셔서 삼 절, 사 절 보시겠습니다.
To do what is right and just is more acceptable to the Lord than sacrifice. 자, 여기서도 삼 절 보시면 이까지가 전체의 주어 역할을 해주고 있고요. 그래서 to do 하면 뭐 무엇을 하는 것이라는 의미를 만들어주는 겁니다. 그래서 하는 것, what is right, right 하면 우리 옳은, 그리고 just 하면 우리 공정한 형용사로 사용됐고요. 그래서 옳고 공정한 것을 하는 것은 is 동사로 사용됐습니다. Is more acceptable. 여기서도 지금 여러분들 크게 보시면 더 뭐뭐하다, than이 우리 뭐뭐보다라는 의미였죠. 그래서 두 개를 또 비교해주고 있는 구조입니다. 그래서 옳고 공정한 것을 하는 것이 우리 더 acceptable 하면 받아들일 수 있는, 받아들여진다 to the Lord, 여호와에게 뭐보다 sacrifice 하면 우리 희생이란 표현도 있고요. 그 다음에 뭐 제물 또는 제사란 표현으로도 사용할 수가 있습니다. 다시 한번 보시겠습니다. 하는 것, 옳고 공정한 것을 하는 것은 더 받아들여진다. 여호와에게 희생이나 제물보다. 그래서 여기서 보면 삼 공의와 정의를 행하는 것은 제사 드리는 것보다, 여기서 sacrifice를 제사라고 표현해주고 있고요. 제사 드리는 것보다 여호와께서 기쁘게 여기시느니라. 사 절 Haughty eyes and a proud heart, the lamp of the wicked are sin. 우리 haughty 하면 건방진이라는 표현이죠. 건방진이나 또는 거만한이라는 의미로도 사용될 수 있고요. 거만한 눈과 그리고 우리 proud 하면 뭐 교만한, 자만심 있는, 교만한 마음. 그 다음에 여기서 같은 equal 관계를 만들어주고 있고요. 콤마가 the lamp 하면 우리 등불이었죠. 등불. 그 다음에 the wicked 하면 우리 악한 자, 악한 자의 등불인 건방진 눈과 교만한 마음은 동사가 이제 나왔고요. are, sin, sin 하면 우리 죄란 표현이었죠. 그래서 죄이다. 다시 보시겠습니다. 건방진 눈과 교만한 마음은 즉 악한 자의 등불은 죄이다. 그래서 눈이 높은 곳과 여기서 건방진 눈을 의미하고 있고요. 마음이 교만한 것과 악인이 형, 형통한 것은 다 죄니라. 여기서는 지금 한글에서는 이 세 개를 따로 분리해서 지금 표현했는데요. 여기서는 지금 equal의 관계라고 보시면 됩니다. 건방진 눈과 교만한 마음이 악한 자의 등불이다 라는 거죠. 그것 모두가 죄라는 겁니다. 그 다음에 오 절 보시면 The plans of the diligent lead to profit as surely as haste leads to poverty. 여기서도 원래 plan 하면 계획이란 표현이었고요. 계획, the diligent, 우리 diligent가 근면한, 성실한이라는 의미입니다. 그래서 성실한 자, 성실한 자의 계획은, 부지런한 자의 계획은 lead to 하면 초래하다라는 표현이죠. 그래서 초래한다, profit 하면 우리 수익, 이익이란 표현이고요.
이익을 초래한다. As, as 하면 뭐뭐만큼 뭐뭐한이란 표현입니다. 뭐만큼 뭐뭐한. 그래서 surely 하면 우리 확실히라는 표현으로 이해하시면 될 것 같고요. 확실하게 그 수익을 초래한다는 거죠. 뭐만큼? haste가 우리 서두름 또는 급함이라는 의미고요. 똑같은 구조를 가지고 있죠. 서두름이 초래하는 것만큼 poverty 하면 우리 빈곤, 가난이란 표현입니다. 다시 한번 보시겠습니다. 그래서 성실한 자, 부지런한 자의 계획이 수익을 초래한다. 확실히 서두름이 초래하는 것만큼 우리 빈곤, 가난을. 그래서 오 절 보시면 부지런한 자의 경영은 풍부함에 이를 것이나, 그래서 이 풍부함에 이른다는 것은 우리 이익을 만들어낸다는 거죠. 조급한 자는 궁핍함에 이를 따름이니라. 그 다음에 넘어가셔서 육 절. A fortune made by a lying tongue is a fleeting vapor and a deadly snare. 그리고 fortune 하면 재산이라는 의미고요. 그리고 made부터 tongue까지 걸러치시고 뒤에서 지금 형용사처럼 꾸며주고 있습니다. 그래서 만들어진 lying tongue 하면 거짓하는 혀에 의해서 만들어진 재산은 is가 동사가 되겠고요. 우리 fleeting 하면 순식간에 이라는 표현입니다. 순식간에. 그 다음에 vapor 하면 우리 증기, 수증기를 의미하는 거죠. 그리고 deadly 하면 우리 치명적인 목숨을 앗아가는 snare이 우리 덫이란 표현입니다. 네, 다시 한번 보시겠습니다. 그래서 재산, 거짓하는 혀에 의해서 만들어진 재산은 순식간에 증기이다. 그래서 거짓말로 얻어낸 재산 같은 경우에는 금방 사라진다는 거죠. 순식간에 증기. 그리고 그 거짓말로 만들어낸 재산은 치명적인 목숨을 앗아가는 덫이 될 수 있다라고 얘기해주고 있습니다. 그래서 육 절 보시면 속이는 말로 재물을 모으는 것은 죽음을 구하는 것이라. 그래서 치명적인 덫이란 부분을 지금 죽음을 구하는 것이라고 표현해주고 있고요. 곧 불려다니는 안개니라. 여기서 지금 순식간에 증기를 지금 곧 불려다니는 안개니라라고 지금 표현해주고 있습니다. 넘어가셔서 칠 절 이어서 보시겠습니다. The violence of the wicked will drag them away, for they refuse to do what is right. 우리 violence 하면 우리 폭력 또는 난폭함이란 표현이었죠. 난폭함, 사악한 자, the wicked, 사악한 자의 그런 난폭함은, 폭력은 drag away 같이 밑줄 그어주시고 뽑아내다란 표현입니다. 뽑아내다, 끌어내다, 뽑아내다, drag away. 그래서 여기서도 말하는 them 같은 경우는 앞에서 나왔던 지금 이 사악한 자들을 받아주고 있고요. 그래서 사악한 자들의 난폭함이 그들을 뽑아낼 것이다. For 여기서 접속사로 사용돼서 왜냐하면.
왜냐하면 they, 그들, 여기서도 사악한 자를 받아주고 있고요. 그들이 우리 refuse to 하면 우리 거절하다라는 표현입니다. 거부하다, 거절하다. 뭐뭐 하는 것을 거절하다. Do, 하는 것을 거절한다. What is right에서 여기서도 what은 명사로 만들어준 역할을 하죠. 그래서 뭐뭐 하는 것. 그래서 what is right, 옳은 것을 하는 것을 거절하기 때문에. 다시 한번 보시겠습니다. 그래서 사악한 자의 난폭함은 그들을 뽑아낸다. 왜냐하면 그들 사악한 자들은 어, 옳은 것을 하는 것을 거절한다라고 얘기해주고 있는 거죠. 그래서 악인의 강포, violence는 자기를 소멸하나니, 그래서 drag them away, 이는 정의를 행하기 싫어함이니라. 그래서 원인에 대해서 뒤에서 설명해주고 있는 거죠. 왜 그러냐면 이 난폭한 자들, 여기 사악한 자들이 어, 옳은 일, 옳은 일을 하는 것을 거절하기 때문에 라고 표현해주고 있던 부분입니다. 팔 절 The way of the guilty is devious, but the conduct of the innocent is upright. 우리 way 또 나왔고요. way 하면 길, 방식, 방법. 그 다음에 the guilty. guilty 하면 우리 죄 있는 유죄의, 죄를 범한이라는 의미죠. 그래서 앞에 the를 또 붙여서 죄 있는 자. 죄 있는 자의 방식은 is devious. devious가 우리 기만적인, 정직하지 못한이란 표현이었죠. 또는 우리 길에 사용되면 이제 구부러져 있는 길을 의미하는 겁니다. devious 하면 정직하지 못한. 하지만 the conduct, conduct 하면 우리 실행, 행함이란 표현이죠. 그 다음에 innocent가 이제 죄 없는 의미입니다. 죄 없는, 무죄의. 그래서 여기서도 우리 the innocent 하면 죄 없는 자가 되는 거죠. 앞에서 나왔던 우리 guilty랑 반의어 구조가 됩니다. 그래서 죄 없는 자의 그런 행함은 is upright. 이것도 지금 우리 앞에 나왔던 devious랑 반의어 구조가 되는 거죠. upright 하면 곧은이라는 의미고요. 정직한이라는 의미로 사용할 수가 있습니다. 그래서 다시 보시면 죄 있는 자의 방식은 정직하지 못하다. 하지만 죄 없는 자의 행함은 정직하다라고 표현해주고 있습니다. 그래서 죄를 크게 범한 자의 길은 심히 구부러지고, 그래서 이 구부러진다는 표현 정직하지 못하다는 거죠. 그 다음에 깨끗한 자의 길은, 죄 없는 자의 길은 곧으니라, upright, 정직하다라고 얘기해주고 있습니다. 네, 그 다음에 구 절 보시겠습니다. Better to live on a corner of the roof than share a house with a quarrelsome wife. 여기서도 크게 보시면 우리 better, 그 다음에 뒤에 than 같이 보이시죠? 그래서 여기서도 지금 비교를 해주고 있고요. 더 나은, 여기서도 뭐뭐 하는 것보다가 되는 거죠. 그래서 살다란 표현이죠. 살다, 우리 live 하면. 그래서 사는 것이 더 낫다. 어느 코너를 하면 우리 구석이 되겠고요.
Of the roof. Roof 하면 우리 지붕이라는 의미로 많이 사용되는데 또 집이라는 의미로도 사용할 수가 있습니다. 그래서 집의 구석에 사는 것이 더 낫다. 뭐 하는 것보다 share 하면 우리 공유하다라는 표현이죠. 함께 공유하다. 공유하는 것보다 여기서 집을 누구와 공유하는 것보다 우리 quarrelsome 하면 다투기를 좋아하는 좋아하는 와이프가 아내가 되겠죠. 아내가 사는 것보다. 다시 보시겠습니다. 그래서 사는 것이 더 낫다. 집의 구석에서 사는 것이 더 낫다. 공유하는 것보다 집을 다투기 좋아하는 아내와 함께. 그래서 다투는 여인과 함께 큰 집에 사는 것보다 여기서 a corner of the roof를 움막이라고 표현해주고 있습니다. 그래서 움막에서 사는 것이 나으니라. 십 절 The wicked man craves evil. His neighbor gets no mercy from him. 여기서도 우리 사악한 자들은 어, 그 다음에 crave, crave 하면 우리 갈망하다라는 표현입니다. 사악한 자들은 갈망한다. evil, 악을 갈망한다. 그의 여기서 어, 사악한 자가 되겠죠. 사악한 자의 우리 neighbor 하면 이웃이란 표현이고요. 이웃은 여기서 no mercy, mercy 하면 우리 자비 또는 감사한 일. 그래서 얻지 못한다가 되는 거죠. 어떤 자비도 얻지 못한다 그로부터. 여기서도 그는 앞에서 나왔던 우리 wicked man 받아주고 있습니다. 다시 보시겠습니다. 사악한 자는 갈망한다 악을. 사악한 자의 이웃은 어떠한 자비도 얻지 못한다 그로부터. 그래서 악한 자로부터 어떤 자비, 감사한 일을 얻지 못한다는 거죠. 십 절 보시면 악인의 마음은 남의 재앙을 원하나니. 그래서 여기서 악을 갈망하다는 표현. 그 이웃도 그 앞에서 은혜를 입지 못하느니라. 그래서 함께하는 사람인 거죠. 이웃은 옆에 그 가까운 곳에서 함께하는 사람들도 어떤 그로부터의 mercy, 감사한 일을 얻지 못한다라고 얘기해주고 있습니다. 네, 오늘은 여기까지 하겠습니다. 모두 수고하셨습니다.